영화 나우 유시미 2의 명장면이 있는데
긱블에서 실험해주겠죠? 긱블에서 실험해주겠죠? 긱블에서 실험해주겠죠?
테스트 하겠습니다.
네. 오.
오오오오.
어? 오?
네, 물.
살짝, 네, 살짝 보여요.
뭐가 보여요?
물방울 RGB가 섞인 거예요. 근데 육안이랑 비슷한데요?
진짜나요? 오오오오.
치킨 발사기 시사회 할 건데 보실 분. 네, 치킨 발사기 시사회입니다. <laughs> 와우!
3.